철강왕 카네기. 에디슨이 전구에 적합한 필라멘트를 찾기 위해 한참 고심하고 있을 무렵 사업가 앤드류 카네기도 철강을 저렴하게 대량 생산하는 방법을 시험하고 있었다. 에디슨이 필라멘트 소재를 위해 턱수염, 낚싯줄, 대나무까지 이용해봤다면 카네기는 섭씨 1650도의 고온에서 5톤가량의 선철을 집어넣고 목숨을 건 실험을 하고 있었다. 실험만 성공하면 나는 세계 제1의 부자가 되는 것임. 그리고 1875년 그의 실험은 성공한다. 곧 철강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미국의 철재 가격은 무려 80% 이상 떨어졌고 1860년 수천 톤에 불과하던 생산량이 1900년엔 무려 1100만 톤까지 치솟는다. 그리고 철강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자 전에 없던 고층 건물들이 들어선다. 19세기 말 미국의 대도시들은 신흥 금융가와 기업가들로 넘쳐나고 있었지만 땅이 모자랐기 때문에 고층 건물을 하나의 대안으로 생각하고 있던 터였다. 그런 부분을 가능하게 해준 것이 바로 대량 생산된 강철이었다. 1902년 뉴욕 맨하튼에만 65개의 고층 건물들이 들어선다. 시카고에는 50여 개의 고층 건물들이 들어섰다. 고층 건물들이 들어서자 동시에 승강기도 나타난다. 전에는 아무리 높은 건물도 5층을 넘기 어려웠지만 걸어 올라갈 필요가 없어지자 건물들은 하늘로 치솟기 시작했고 고층일수록 임대료가 올라가는 기현상도 발생했다. 오늘날 인구가 수백만 명이 넘는 거대 도시의 등장과 하늘 높이 치솟은 마천루는 모두가 철강의 대량 생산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고 그걸 가장 먼저 실현할 수 있었던 국가는 바로 미국이었다. 당시 고층 건물의 건설 장면을 보면 눈을 의심하게 만든다. 저거 합성 아님? 절대 아님. 지상 30층 80m 높이에서 안전모도 안전로프도 없이 당시 고층 건물 노동자들은 하루 8시간씩 작업을 하며 강철 빔에 앉아서 유유자적 휴식도 취하고 그곳에서 식사도 했다. 물론 그러다가 미끄러지면 골로 간다. 때문에 접착제로 지칭되던 베테랑 노동자들은 절대로 초보들과 일을 하려 들지 않았다. 초보들과 함께 일하면 덩달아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이다. 어쨌든 100여 년 전 미국의 노동자들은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일했다. 참고로 이 노동자들의 대부분은 유럽에서 온 이주민들이나 인디언들로서 선원 생활을 했거나 다리 건설을 경험한 인부들이었기에 높은 곳에서 일하는 것이 적응되어 있었다. 석유왕 록펠러.
미국은 좋은 기후와 광활한 영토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엄청난 지하자원도 함께 있었다. 특히 텍사스의 석유만 가지고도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이전까지 전세계 석유 공급의 절반 이상을 담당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 석유 재벌 록펠러가 있었다. 역사상 그보다 부자는 없었다. 전성기 당시 그의 재산은 현재 가치로 무려 3,183억 달러나 되었다. 한화로 330조 원임. 뜨아. 록펠러가 정유사업의 미래를 예측하고 석유회사를 차릴 시점은 우연히도 에디슨이 전구의 필라멘트로 고민하고 카네기가 용광로에서 위험천만한 실험을 하던 때였다. 그는 사업 확장을 통한 독점의 방식으로 부를 쌓고자 했다. 때문에 유전을 독점하고 유통망을 독점하고 거대한 설비를 통해 생산 원가를 낮춰 경쟁 기업들이 도저히 진입할 수 없도록 막았다. 덕분에 석유값은 배럴당 2달러에서 무려 3센트로 폭락했지만 경쟁사들은 생산 단가보다 낮은 가격을 받고서는 도저히 장사를 해먹을 순 없었다. 에잇, 더럽고 치사해서. 그렇게 제풀에 지쳐 경쟁사가 나가 떨어지면 록펠러는 오늘날 M&A로 부르는 방식으로 집어삼켜. 그리하여 그가 설립한 스탠더드 오일 회사는 10년이란 짧은 시간 동안 미국의 석유 시장의 무려 90%를 독점한다. 이는 곧 세계 시장의 80%를 독점한 꼴이었다. 때문에 석유 시장을 손안에 쥔 록펠러는 이후 석유 생산업자들을 통제할 수 있었고 가격도 원하는 대로 결정할 수 있었다. 심지어 유통 라인까지 손을 대 석유를 운반하는 철도회사까지 통제했다. 피도 눈물도 없다는 세간의 혹평에 그는 이런 식으로 반박했다. 한 송이 아름다운 장미를 얻기 위해서는 주위의 잔가지들을 잘라내야만 한다는. 그러나 록펠러는 한번 내린 석유 가격을 결코 올리지 않았다.